커리어가 업그레이드 되는 English 커빙의 박혜림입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기쁜 소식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저희 회사에서 드디어 첫 책이 나왔습니다. <laughs> 어, 저희 그 회사에서 출판사로서 첫 종이책을 출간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어, 이 책의 제목은 The CEO's Story Vault 라고 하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의 그 성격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제가 지금까지 기업 씨이오라든가 또 임원분들을 코칭을 많이 해왔거든요. 그분들을 이렇게 코칭을 하면서 쌓였던 여러 가지 학습 자료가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좋은 자료를 여러분들이 일 인칭의 시점으로 마치 이야기하듯이 암기할 만한 가치가 있는 문장들을 꽉꽉 눌러서 채운 학습 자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면서 거의 나는 이거 뭐 학습 방법 잘 모르겠고 이거 나 그냥 쭉 외워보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실제로 제가 어, 그런 분들을 학습 코칭을 하면서도 거의 암기하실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편입니다. 그런 자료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당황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전체가 전부 다 다 영어로 <laughs> 되어 있어요. 심지어 제 이름도 샤넌 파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활용하면 될지에 대해서 좀 난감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책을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설명을 드리는 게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먼저 첫 번째 단계입니다. 칼라스 리더십 영어라는 것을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하시면 아마 칼라스 컴퍼니, 칼라스 리더십 영어라는 그 홈페이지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거기에 들어가시면 이 책에 해당하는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걸 금방 찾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못 찾으시면 저희 쪽으로 연락 주셔도 돼요. 저희 홈페이지 내에서 책을 직접 구매하시고 해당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타 사이트, 그러니까 서점이라든가 혹은 저희 유튜브 몰에서 이 책을 구매하셨다라고 하면 그런 분들이 무료로 해당 자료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코너도 있거든요. 회원가입만 하시면 돼요. 엠피쓰리 파일하고 그 다음에 Memorization Kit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준비를 해놨어요. 그 두 가지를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자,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요. 이 책을 삼 단계에 걸쳐서 쭉 읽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전체적으로 한번 쭉 훑어보시기도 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챕터별로 전체 내용을 한번 쭉 훑어보시는 것도 필요해요. 그렇게 한번 쭉 통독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어, 단락별 청크라든가 표현에 집중하면서 해당 챕터를 읽어보세요.
Chunk요? Chunk가 뭐죠? 라고 물어보신다면 영상의 설명란에다가 chunking에 대해서, 그리고 chunk로 구분하는 방법, chunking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설명했던 설명 영상들을 쭉 달아드릴 거예요. 그걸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어떻게 chunking을 적용하는지 그거 확인하셔서 내용을 한번 숙지하시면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세 번째 이 책을 읽어보시는 방법이 뭐냐면 그 chunking을 기반으로 해서 내가 소리내서 읽어보는 거예요. 이 내용을 전체적으로 발음하고 소리내고 어, 이런 것들을 내가 내 귀로 들어야 돼요. 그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게 삼 단계에 걸쳐서 이 책을 읽어보세요. 아시겠죠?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저희가 올려드렸던 엠피쓰리 파일을 쭉 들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전체 흐름을 한번 나는 다 파악하겠다라고 해서 쭉 들으셔도 좋고요. 이후에 반복 재생하시면서 아, 발음 요렇게 하는 거구나, 혹은 연음 끊어읽기 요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흡수하시면서 들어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선 단계에서 텍스트 정보로 내용을 머릿속에 넣었다면 그걸 청각 정보와 이제 결합시키는 그런 단계를 진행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이제 네 번째 학습 단계 설명해 드릴게요. Dynamic Echoing이라고 하는 단계입니다. 이 Dynamic Echoing이라는 이 이름은 제가 붙인 거예요. 그래서 씨이오 분들이라든가 혹은 이제 기업 고객들에게 어, 꼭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라는 단계를 제가 학습 과정에 넣어서 설명하고 유도하는 그런 단계거든요. 여러분이 앞서서 쭉 텍스트로도 읽으셨고 또 청각 정보로도 흡수하셨던 이 내용을 엠피쓰리 파일 틀어보시면서 이제 문장 단위로 플레이를 하시면서 내가 그대로 말해보는 거예요. 근데 이때 핵심은 뭐냐면 문장 단위로 엠피쓰리 파일을 플레이했다가 pause를 누르시고 내가 들은 내용 그리고 내가 이해한 내용을 최대한 내 말로 비슷하게 하시면 좋아요. 원문과 그대로 내가 기억해서 바로 순간적으로 내뱉을 수 있다. 그러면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그게 조금 어렵다. 대부분 어려우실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내가 이해한 것을 내 말로 최대한 paraphrasing 하시면서 뱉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중간에 단어라든가 표현이 잘 생각이 안 난다. 그러시면 여러분 마음속에서 어떻게든 책을 뒤집어가지고 그 내용을 찾아서 그 말을 하고 싶거든요. 확인하고 싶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 문장을 내가 완전히 끝날 때까지 이 부분을, 이 책을 들춰보지 마세요. 최대한 내가 이해한 내용을 paraphrasing 하시면서 그걸 내뱉어 보는 겁니다. 간혹 가다가 그러면 문장이 너무 길 때 어떡해요? 그건 나는 다 소화 한 번에 하기가 어려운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요, 중간에 절 단위로 한번 끊어보세요. 절이 좀 힘들다 그러면 구 단위로라도 끊어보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요, 이 전체적으로 쭉 한번 그 한 챕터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쭉 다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데요.
이때 이 연습하는 과정을 녹화하거나 혹은 녹음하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내 스스로 이걸 확인하기 위한 과정이니까요. 끝까지 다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스크립트 내용과 비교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아, 내가 이 청크와 이 청크의 연결이 조금 잘못됐었구나. 연결, 관계를 내가 잘못 파악했었구나. 혹은 아, 이때 이 단어를 내가 가물가물 뭔가 생각하고 싶었는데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어떻게든 다른 단어로 대체한다는 것이 이렇게 표현을 했구나. 그것도 굉장히 좋은 활동이거든요. 반드시 한번 확인해보고 넘어가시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까지 한번 해보시고 나면 한 챕터가 개인 차원에서의 학습이 다 끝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는 뭐냐면요. 여러분이 가능하시면 스터디 파트너를 하나 만드세요. 혹은 그룹 스터디도 괜찮습니다. 이 책은요, 여러분, 개인 단위에서 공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룹 스터디, 그리고 파트너와 함께 공부하시기에도 좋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사 단계까지 여러분이 개인 단위의 학습이 다 맞춰지면 오 단계, 마지막 단계에 그 파트너들과 함께 서로 질문을 주고받고 의견을 교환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워크시트를 저희가 섹션을 마련해가지고 포함을 시켜놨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서로 같이 의견을 나누실 수 있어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개인 단위에서 공부를 하시고 나서 반드시 아, 내 의견 형성할 수 있는지 이것도 한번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짜여진 어떤 스크립트를 외우는 것이 실전 상황에서는 어, 생각했던 것만큼 그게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내가 기존에 혼자서 학습했던 내용이 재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의미 있는 학습 단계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책이 보시면은 총 열한 개 챕터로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한 챕터를 한 삼 일에 걸쳐서 완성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십이월 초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걸 전체 다 소화하시는데 걸리는 게 한 한 달 남짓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 처음 시작하실 때 아마 영어 공부 올해는 마스터하리라 이런 목표를 반드시 세우셨을 거예요. 근데 연말이 되도록 내가 어떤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 라고 하시면 이 책으로 마무리해 보시는 게 너무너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기세를 몰아서 이천이십육 년도 영어도 계속해서 열심히 해나가는 거죠. 아시겠죠? 자, 저희가 이 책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책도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뉴스라든가 여러 가지 강의를 다루는 영상도 기획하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